아자, 아자!
파이팅, 파이팅.
고고싱 고고싱!
에비뉴와 함께할 생각에 텐션이 높아진 저희는 살루,
둘, 셋.
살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B6IX입니다.
AB6IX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요겁니다. 가끔 이런 상상을 하곤 해. 울 멤버들이랑 놀이공원에서 신나게 노는 상상. 꿈에서라도 이루어지게 해주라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놀이공원.
놀이공원 좋죠. 제일 마지막으로 놀이공원 간 적이 언젠가요, 멤버들?
저 멤버들이랑요? <laughs> 멤버들이랑 간 게 마지막이죠.
저도요. 우리
데뷔 초에.
롯데월드.
그게 마지막인가?
맞아요.
할로윈
아, 그러네.
할로윈,
오버랜드.
<laughs> 오바랜.
오버랜드로
환상의 나라
용인에 있는 거.
용인의
너 이거
거기가 마지막인가요? 우리 할로윈
예.
그러면
분장한 게?
그치.
19년 10월 31일이
그치.
맞죠? 그때 갔는데, 근데 진짜 촬영 빼고 그냥 멤버들끼리
예.
아.
놀러 가도 진짜 재밌긴 하겠다.
가기 어렵죠.
그쵸.
네, 진짜 재밌겠다.
그럼 가장 좋아하는 놀이기구랑 가장 싫어하는 놀이기구가 있을까요?
짜릿한 거 타야죠. 환상의 나라로 가면 티 롤러코스터는 무조건 타야 되고요.
환상의 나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일단 그거고, 제일 싫어하는 놀이기구는 저는
전 T컵.
어?
아, 티컵.
아, 돌아가는 컵?
아, 그거 울렁거려.
와, 나 그거 나랑 탈 사람.
그거 빵빵빵.
나 진짜 그 뽑을 수 있어.
<laughs>
제일 싫어하는 놀이기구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뭐, 덜 스릴 있는 거 빼고는.
가끔은 뭐
전 자이로 드롭 진짜 싫어해요.
아, 진짜로? 나 너무 좋아하는데.
저 높은 곳에 있는 거 싫어하니까.
뚝 떨어지는 거.
응, 이렇게 들으시.
그 원래 비행기나 어떤 건물 안은 괜찮거든요. 근데 그렇게 내 몸이 밖에 있는데 위에 있으면요.
허공에 이렇게 딸랑딸랑거리는 게 싫죠.
와.
예전에 윤휘버스 화보 컨셉으로 어떤 직업 해보고 싶냐고 했을 때 놀이공원 캐스트 하고 싶다고 했었잖아요, 저희가.
아, 그래요?
실제로 그 컨셉으로 화보를 찍는다면 어떤 느낌으로 찍고 싶은지 궁금하네요.
진짜 까부는 컨셉.
까부는 거.
저는 뭔가 동물원 옷을 입고 그런 거 찍어보고 싶네요.
아, 그 사육사나 뭐 그런 옷.
그죠, 그죠, 그런 느낌?
그러면 나는 약간 4645 대 생각난 건데, 약간 모험을 떠나는 사람처럼 막 망원경도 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464.
막 선글라스 같은 것도 막 쓰고 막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좋죠. 사파리도 좋고.
사파리 좋죠.
삐에로 아저씨. 키다리 아저씨.
키다리 아저씨.
예.
아, 키다리 아저씨 좋죠. 키다리 아저씨 근데 좀 무서워해가지고 전 별로예요.
걷는 게 엄청 불편할걸?
저 해보고 싶어요. 풍선 불어주는.
아, 좋죠. 오로지 에비뉴만 출입 가능한 놀이공원이 생긴다면 어떤 공간으로 채우고 싶은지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펼쳐볼까요?
홀로그램으로 일단 저희 모든 곡들 막 블룸 춤이 없는 곡들도 다 그걸 다 만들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 해놓고 싶어요.
아, 어, 어. 좋다. 저는 좀 그런 거 하고 싶어요. 뭔가, 전웅 몸속 대탐험.
네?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그 옛날에 들어가면 막 그런 생명공학 그런 데 들어가면 이제 막 지금 입, 장기 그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장기 뭐 이런 거. 형 너무 싫은.
입으로 들어가서 목 지나서
웅이가 입으로 들어가서 뭐 기도를 지나 식도를 지나 그치.
아, 웅이 성대는 어떻게 생겼길래 노래 이렇게 잘해 이렇게.
그렇게 뭐 우진이 다리를 딱 보면 이제 우진이가 어떻게 춤을 이렇게 잘 춰, 좀
위에 들어가고
아니, 저는 약간 에비뉴만 출입할 수 있다면 놀이공원에 있는 모든 기구, 뭐 머리띠, 음식, 추러스, 뭐 다 그냥 AB6IX 얼굴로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아, 무서워. <laughs>
<laughs> 그냥 들어간 순간부터 모든 게 애들 얼굴이야.
아, 무서워.
막 귀신의 집 문 딱 열고 들었는데 대휘가 아 이러고 있고 막.
아!
AB6IX 굿즈로 가득 채우는 거지. 사진들, 굿즈 뭐 이런 것들로.
아, 좋죠.
에비뉴들 가면 거기 있는 거 그냥 바닥에 있는 돌 같은 것만 주워도 기념품이 될 거 아니야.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다 에비뉴들 충족을 시켜줄 수 있는 니즈를.
아, 좋네요.
네.
사파리를
<laughs> 사자 대신 우진이가 막 어흥하고 막 쫓아오고.
그럼 저는 기린 할게요, 기린.
사파리를 만들어서 우리 안에 저희를 넣어 놓는 거죠.
<laughs> 대휘, 대휘는 이제 물가에서 이러고 조개 들고 이러고 수달처럼 있고 조개 막 긁고 있고 막
아, 수달.
아,
귀엽겠다.
괜찮다.
그럼 버스로 이렇게 보시는 거야?
<laughs> 우리를 보시는 거야.
우리를? <laughs> 아, 되게,
버스를 이렇게 우리로 넘어서 오.
이제 먹이 주는 체험도 좀 그런가? <laughs> 이게 말이 좀.
동현 씨는 다람쥐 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저 다람쥐 하면 되죠. 네.
<laughs>
오늘의 헬로 에비뉴는 여기까지입니다.
언젠간 에비뉴와 놀이공원에서 놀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 전에 우리 꿈에서 자주 만나요.
환상의 헬로 에비뉴는 쭉 계속됩니다. To be continue!